자, 여기 DDM 하우스에서 파는 스무디들 종류별로 다 시켜봤습니다. 자, 이거는 수박 땡모반이라고 하는 건데 진짜 더울 때 숨을 참고 이렇게 쭉 들이키면은 이제 머리가 띵하다고 해서 <laughs> 땡모반. 그리고 이건 passion fruits. 아이고, passion fruits는 이렇게 생긴 과일인데요. 이 안에 있는 씨를 갈아갖고 이렇게 스무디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파파야. 파파야 스무디는 처음 봤는데, 파파야 스무디는 원래 <laughs> 파파야 스무디는 익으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거는 소화에 엄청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mango 스무디. 그리고 이게 드래곤 용과. 예. 이거는 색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뭔가 홀릴 것 같은 색깔이에요. 보라 색깔 진짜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거는 파인애플 스무디. 그리고 이게 레몬 라임. 자, 먹어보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
파파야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홍시 맛 나.
파파야 안 같아. 진짜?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try.
아, 진짜 진짜 홍시 맛 나.
진짜?
응. 그치, 그치.
음.
더 들이켜봐. 진짜 달아요.
그치?
파파야가 쏨땀에 들어가는 그 태국, 한국으로 치면은 태국 김치 이런 건데, 근데 홍시 맛이 나네요.
어.
그리고 다음은 뭘 try 해볼까요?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dragon fruits.
음. 음.
살짝 포도 느낌도 나는데 포도는 아니야.
음.
뭐라 표현하지? 오디? 살짝 오디?
어디?
오디?
<laughs> 음.
처음에 먹었을 땐 몰라. 근데 계속 먹으면 살짝 오디 맛도 나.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음.
누구나 진짜 좋아하는 태국 오면 1일 1주스 해야 되는 땡모반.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내 최애는 땡모반. 너무 좋아. 맛있지? 그래서 머리가 띵띵한, 숨을 참고 먹어야 돼.
음.
진짜 더울 때. 그리고 다음은 뭘 먹어볼까요? 패션 후르츠를 먹어보겠습니다. 이 씨 씹히는 맛이랑 식감이 진짜 씨 씹히는 게 엄청 많고 새콤?
어때요? 음. 새콤?
시큼새콤?
시큼?
새콤인가 이게? 우리가 막 어디 가서 시켜 먹는 패션 후르츠 술 이런 거 있잖아.
음.
칵테일?
아, 아.
그런 거랑은 좀 다르게 그건 너무 달고 이거는 단맛은 그렇게 크진 않아. 이건 진짜 생과일, 진짜 이거를 갈은 거라서. 그치, 그치.
음.
단맛은 없어. 근데 이 씹히는 맛이 계속 먹게 되는.
음.
그리고 이거? 이것도 처음 봐. 이게 레몬 라임? 아, 오히려 이게 맛있는데? 아니, 이게 뭔가 생각보다 시지 않고 달아. 이거 좋다. 먹어봐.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아, 진짜, 어.
어어어. 근데 은근히 달아.
진짜.
나 이거 맛있어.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남아있는 그게 없이 깔끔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엔 파인애플. 어떨 것 같아?
아, 아, 너무 진짜 생각해?
아예 안 들어간 진짜 과일 맛.
와.
그냥 진짜 우리 먹는 그 통조림 파인애플 아니고 진짜 과일 맛. 근데 이런 게 진짜 찐이지. 그래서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오히려 그래서 안 물릴 수 있는 것 같아.
너무, 어.
맞아.
그치.
그 단맛이 강하면은 물 계속 마셔야 될 것 같아. 나중에 그 남아있는 그 단맛 때문에. 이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 자, 이제 마지막 mango smoothie.
아, 이거 그거 같다. 필리핀 가면은 그 mango 뭐라 해야 되지? 즙 같은 거 팔거든?
음.
이렇게 왜냐면 그거 mango를 가져갈 수 없으니까 그거 파는데 그거랑 얼음이랑 갈아서 한 느낌?
아.
내가 그래서 샀었거든. 필리핀 갔을 때.
어.
이것도 단맛은 강하지 않아.
음.
그치? 달면은 물 엄청 마셔야 될 것 같아. 이따가 여기 남아있는 그것 때문에.
아.
응. 나 근데 나 은근히 나 이 파파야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시원해.
그럼 나는 이거, 너는 이거?
어, 어. 진짜.
아, 근데 진짜 너무 색다른 맛이야. 네.
아.
수박 주스, 여름에 수박 주스, 겨울에 홍시 주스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 딱 홍시? 그 단맛도 딱 적절한 단맛이야.
음.
그리고 소화에 좋다니까. 근데 뭔가 다 좋은 과일들 쓰시는 것 같아.
맞아.
여기 사장님이 다 한국 분이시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이 레몬 라임이었고요. 제 one pick은 파파야였습니다.
음.
하지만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서 먹는다면은 땡모반. 무조건 땡모반.
맞아, 맞아.
목이 마른다면 무조건 땡모반. 여기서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다양한 이런 솔직히 이거 하나에 뭐 50밧, 50밧이면은 2,000원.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다 먹어볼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생과일로. 우리나라는 다 즙 이런 거 인공 건데 얼마나 좋아. 파파야 최고.